이번 1분 스피치의 주제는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1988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데릭 레드몬드는 출발선에서 총소리가 들리고 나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150m 지점을 지났을 때 데릭 레드몬드는 허벅지 뒤쪽에 힘줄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의료진이 달려왔지만 데릭 레드몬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완주해야 합니다. 달릴 겁니다. 그리고 와서 의료진들을 무시한 채 달려나갑니다. 다리를 쩔뚝거리며 달려나가고 있는 도중에 관중에서 한 남성이 뛰어듭니다. 그리고 그 남성이 다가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들아, 힘들면 여기서 멈춰도 돼. 하지만 데릭 레드몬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에요, 아버지. 저 끝까지 완주하고 싶어요. 아버지는 데릭 레드몬드의 어깨를 감싼 채 경기를 끝내 완주하였습니다. 경기 기록은 올림픽 최악의 성적 2분 22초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기자가 데릭 레드몬드에게 이런 인터뷰를 합니다. 왜 끝까지 완주를 하셨나요? 저는 남들의 시선 따윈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영웅이든 남들 눈에 바보로 보였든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내가 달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남들의 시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살아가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것으로 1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